네, 여러분. 오늘 섬길 부서는 어딜까요? 네, 바로 고등부입니다. 그러면 바로 가볼까요? 오늘 저의 1일 체험을 도와주실 선배를 모셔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 고등부 봉사 중인 8개월차 윤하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오!
저 이제 들어가 보실까요?
<laughs> 네, 좋아요.
<laughs> 고등부에서는 일단 민재 선배님께서 이제 해주고 계신 이런 거
아,
서기부가 오설록도 몇 개 넣을까요?
하시면 되는데요.
오설록이요?
아, 네.
네.
아, 좋아요.
다양하게 취향껏 드실 수 있게.
다양하게 그 variety
네, 지금 아침인데 막 아침에도 막 커피들 막 원하시면 어떡하죠?
있어요?
다들?
그래서
괜히
그러면 이제
커피도 같이 그럴 수도 있어요.
따랐다 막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조심하셔야 돼요.
네, 하나씩 나눠드리고 올게요.
네. 네, 오설록 녹차인가요, 이게?
네.
안녕하세요. 혹시 커피랑 캐모마일 향.
저건
죄송합니다. 혹시 어떤 음료를? 아, 네, 맛있게 드세요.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아, 드시고 계시는군요. 혹시 어떤 거 드실래요?
아, 저는 커피 마시겠습니다.
네, 민재 선배님은.
네, 후배님 저는 이걸로 마시겠습니다.
아, 네. 맛있게 드세요.
예.
아유, 무거우시겠어요?
네. 아예 괜찮아요. 아예 괜찮습니다.
아, 뭐 하시게요, 이걸로?
<laughs> 아예 저 이제 카메라 설치해서 이제 예배가 원활하게 진행되도록 이제 해야 되거든요.
네. 아,
카메라 설치하러 같이 가실까요?
아, 네. 근데 이거 카메라 설치하고 누가 봐요?
저기 모니터를 통해서 학생들이 예배를 잘 볼 수 있도록 설치하는 거거든요.
아, 그렇군요.
이런 거 잘 하시잖아요, 그죠?
아이, 당연하죠. 제가 또 방송인이잖아요.
그럼 저는 가만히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원래 높이를 맞춰야 되는데 이게 시호쌤이 좀 예민하거든요.
네.
높이 제대로 안 맞추면.
아, 진짜요?
근데 오늘 시호쌤이 안 계시니까 <laughs> 대충 이렇게
그러게요. 좋다, 좋다.
수평을 맞춰주시면 돼요. 아이고. 어떡해요?
아, 이거 안 닫았네요.
네. <laughs> 아, 이거 수평을 맞춰야 해요.
<laughs> 아니, 그냥 애초에. 아니, 선배님.
네.
혹시 그 선배 맞나요?
아니.
아니, 조금 더 이쪽을 펼치면 되는 거잖아요.
아, 오, 오.
아이, 제가 또 누굽니까? 방송인인데.
네, 그럼 이제 이것도 설치해 주시면 돼요.
아주 나이스인데?
처음부터 잘하시네요.
그러니까요.
소질이 있으신가 봐요.
한 이 정도 어때요?
오, 진짜 잘하시네요.
너무 좋은데?
역시 전공자 이런 건가?
이거 몇 개월 차인데 이거 몰라.
왜? 저 8개월 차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이것도 <laughs> 누가 했어? 누가 했어?
미애가 했어요.
저희 이제 그 학생들이 오면은 자리를 찾을 수 있게 이렇게 팻말을 걸어놓거든요.
이제 뭐 하나요? 네. 아, 네네네.
이게 이제 또 정해져 있는 데가 있어가지고 같이 이거 걸어볼게요.
네.
1학년 1반.
어디?
여기 꽂으시면 돼요.
아, 네.
여기 약간 열어주시면 네.
네.
들어오면 보일 수 있게.
그러면 이거 안 쓰나요? 이 책상 안 쓰나요?
어쩔 수 없어요.
아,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네. 어쩔 수 없어요.
<laughs> 근데 저기는 뭐예요? 도대체 쓰기 막 뭔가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왜?
잘 모르겠어요.
이제 뭐 하면 되나요?
이제 저희 고등부 친구들이 들어오면은 저희 주보랑 헌금봉투 나눠주고 있거든요.
네. 네. 아, 헌금봉투까지.
네. 이제 이거 나눠주면 돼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같이 인사하면서 나눠줘야 되니까 하나씩 한번 해보세요.
아, 인사요? 아, 좋아요.
아니요, 아니요.
학생인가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연스럽네. <laughs> 안녕하세요.
빨리 나눠주셔야 돼요.
안녕하세요. 아유, 아유, 네, 안녕하세요.
밀리면 안 돼요. 밀리면 안 돼요. 학생들이 기다리지 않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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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빵빵한데요, 이 정도면?
선배가 없어도 열심히 일하는 모습.
한 정도 괜찮아요.
주님 앞에 나올 때 이곳에서 우리는 예배하네. 행하신 일 함께 노래하네. 이제 나 돌아와 주님만 예배해요.
가사 시작할 때?
네.
지금?
응, 그치. 잘 안 들리니까 잘 들어야 돼.
와, 진짜 어떡하냐. 와, 너무 잘하는데?
너가?
어.
아, 너가.
아, 노래도 잘하지. 하나, 둘, 셋, 넷. 어디로 돌아가는 거야? 아, 이거구나.
아니야, 여기요, 여기요.
어? 왜?
여기.
왜 그래?
아니네.
야!
내가 정말 소중히 생각하는 그 한 사람의 영혼을 위해서 여러분 정말 깊게 그리고 입술로 소리 내면서 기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주님을 온전히 마음속에 모시며 아버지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늘 주님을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넘치게 하시고 하나님.
쪽에서 왔다가 이제 전도여행을 하기 위해서
체험이거든요. 선배님. 아유, 뭐.
다 정리해.
어느 박스에 넣을까요? 오른쪽. 몇 번? 맨 오른쪽?
그리고 바닥도 닦아내 좀 돼가지고.
진짜요?
일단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아무래도 선생님들과 저희 나이대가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다 보니까 함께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공과 공부를 한다면은 좀 더 가까운 사이가 돼서 네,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고등 선생님 오세요. 최고.
네, 오늘 일일 이제 고등부 봉사 체험을 해봤는데요. 네. <laughs> 저 어땠어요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잘하셨어요.
진짜요? 오늘 PPT 넘기는 거 잘했지 않아요?
<laughs> 아, 너무 잘하셨어요.
그쵸? 너무 그쵸?
오늘 너무 도움이 됐고 다음 주에도 또 오셨으면 좋겠네요.
아, 감사합니다. 아, 그건 한번 논의해보고요.
<laughs>
네, 그래 저도 섬기는 봉사 자리가 있기 때문에.
그럼요.
네. 근데 되게 오늘은 고등부에서 서기로 많이 이제 봉사를 해봤는데요. 오늘 하루 보면서 서기부 사람들도 되게 뒤에서 이렇게 일하는 모습 보면 정말 바빠 보이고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을 많이 들었고요. 더불어서 이제 교사, 그 학생들 교사? 따로 있죠.
네, 반교사, 반교사.
막 언니 오빠, 그쵸? 아, 그분들 되게 대단하신 것 같아요. 되게 뭔가 고등학생 되게 끼도 넘치고 지금 사운드가 장난이 아닌데 저렇게 잘 다스리고. <laughs>
고등부 어떠신 것 같아요?
좋죠. 되게 복지가 좋던데요? 막 간식도 주고 음료도 다 막 주시고 섬기만 하다.
<laughs>
저는 섬기지 않을 거지만.
다 같이 고등부로 오세요라고 하고 마무리할까요?
그럴까요? <laughs> 그냥 선배가 하면 오세요 할게요.
<laughs> 고등부로 오세요. 오케이.
할까요? <laughs> 네.
<laughs> 하나, 둘, 셋. 고등부로 오세요.
오세요. 와. <laughs>
끝.
네. 마지막으로 <laughs> 고등부 이제 봉사로 이제 교사로 섬기고 계시는 노현주 형제님인데요.
네.
네, 지금 이 네 가지 중에 하나를 골라서 이제 챌린지 미션을 하면 돼요.
네. 아, 챌린지.
하나 뽑아주세요.
뭘까요? 궁금하네요, 이게. 7초 소개.
소개 7초 소개 나왔습니다.
네.
이게 뭐냐면요, 여러분.
<laughs> 고등부의 이제 매력을 어필할 수 있는 단 7초 동안 그 7초 안에 이제 고등부의 모든 이제 매력과 이제 소개해주고 싶은 그런 모든 이제 내용을 담아서 빨리 소개해 주시면 되세요.
네.
스탑워치 맞겠죠? 갈게요. 준비되셨어요?
네.
다 생각했어요?
네.
오, 언제나 준비는 시작!
고등부는 되게 선남선녀 선생님들이 많고 젊은 선생님들이 많고 또 아이들과 어린아이들과 함께 있기 때문에 젊어지는 착각을 할 수 있습니다. 젊어지는 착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땡! 이어서 하고 싶은 말 해도 돼요, 지금.
<laughs> 하고 싶은 말이요? 자, 고등부는 언제나 열려있고 오시면은 극진히 대접하고 최고의 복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함께 하시죠.
멋있어. <laughs>
나 간다.
오.
<laughs> 나 간다.
민망함을.
About 2:45. I let go to work.